천이백 평 한 구역에서 쌀로 환산했을 때 오백만 원 정도 나오는 거죠. 안녕하세요, 쌀잘알 채널입니다. 오늘은 논 한 구역 천이백 평에서 벼 수확해서 벼 수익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계산을 해드릴까 하는데요. 저희가 이제 다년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계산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. 천이백 평에서 벼는 톤백 자루로 한 평균적으로 네 백 정도 나오고, 네 백 정도 나오는데 그 톤백 자루에 일 톤이 보통 다 담기지가 않습니다. 왜냐면은 농민들마다 개개인별로 이제 스타일이 다르기도 하고, 좀 덜 담은 분들은 뭐 육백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담아 오신 분들 계시고, 뭐 많게는 한 팔백 킬로그램 이상 담아오기도 하는데, 평균적으로 한 톤백 자루당 한 칠백오십 킬로그램 정도? 그게 이제 네 백, 천이백 평에서 네 백, 삼백 평에 한 백 정도가 나오죠. 천이백 평에서 네 백이 나오는데 톤백 자루 한 자루에 칠백오십 킬로그램이니까 벼로 대략 한 삼천 킬로그램, 천이백 평에서 삼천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데, 뭐 어차피 이제 흉년이나 풍년에 따라서 수확량이 좀 달라지기도 하고 품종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지만은 제가 계산했을 때 평균적인 수치고요. 이게 논 천이백 평에서 네 백이 나오죠. 여기 대략 칠백오십 킬로그램씩 평균적으로 담겨 있고, 이게 이제 해서 삼천 킬로그램, 삼천 킬로그램의 벼 양이 도정을 하면은 이제 쌀로 나왔을 때 이 삼천 킬로그램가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고, 이제 왕겨나 각종 이제 이물질, 뭐 쌀의 표면 미강을 다 깎아내고 나면 백 밀리미터로 깎아 나왔을 때 이 정도가 무게가 사라집니다. 그러면 이게 보통 평균적으로 계산을 이제 악기발이 추청으로 계산을 하거든요. 추청으로 했을 때 도정 수율이 평균적으로 칠십이 퍼센트, 삼천 킬로그램에 칠십이 퍼센트면 도정을 하면은 이천백육십 킬로그램가 나옵니다. 도정을 했을 때, 가공을 했을 때 이제 이천백육십 킬로그램면은 한 가마에 팔십 킬로그램씩 따지면은 스물일곱 가마. 그러면 논 천이백 평에서 평균적으로 스물일곱 가마, 스물일곱 가마가 나오면은 도정을 했으니 도정료가 나가야죠. 이 도정료. 그럼 도정료를 계산을 어떻게 하냐? 한 가마당 평균적으로 저희 지역에서는 팔십 킬로그램당 육 킬로그램씩 뗍니다. 육 킬로그램씩 떼면은 스물일곱 가마니까 육 킬로그램 곱하기 이십칠 하면은 도정료가 백육십이 킬로그램. 그럼 두 가마하고 이 킬로그램 정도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서 두 가마 빼면은 한 대략 스물다섯 가마. 도정을 다 하고 나면 스물다섯 가마가 나옵니다. 스물다섯 가마 나오는데 천이백 평에서 도정까지 하면은 스물다섯 가마가 나온다. 한 가마당 얼마인지 계산해야 되는데, 작년 이제 이천십팔 년 가을에 수확한 악기발이 시세로 계산을 해보자면 저희 지역이 이제 김포시거든요. 김포시 도정협회 공식적인 원료곡 수매 가격은 한 가마당 이십만 원이에요.
스물다섯 가마면 오백만 원. 천이백 평 한 구역에서 쌀로 환산했을 때 오백만 원 정도 나오는 거죠. 도정을 해서 도정료까지 지불하고 쌀로 했을 때 그렇게 해서 정산을 하기도 하지만 벼 자체로 수매를 하는 경우도 있죠. 아까 삼천 킬로그램였는데 삼천 킬로그램를 어떻게 계산을 쳐주냐? 한 가마 팔십 킬로그램에 이십만 원이었는데 벼로 수매를 했을 경우에는 백이십 킬로그램당 한 가마 가격으로 쳐줍니다. 삼천 킬로그램 나누기 백이십 킬로그램 하면 이십오가 나옵니다. 똑같죠? 그럼 이십오 곱하기 이십만 원 하면은 똑같이 오백만 원. 그러면은 쌀로 정산했을 때랑 벼로 수매를 했을 경우랑 똑같네요. 근데 이제 여기에서 도정료는 안 빠지죠. 왜냐면 그 원물 그대로 조곡 그대로 수매하기 때문에 똑같이 스물다섯 가마 그대로 계산을 해주는데, 가끔 벼 자체로 수매를 하는데 도정료를 미리 떼는 데가 있어요. 그런 걸 좀 유심히 확인하셔야 되는데, 벼 자체 원료곡을 수매하는데 도정료까지 미리 떼서 계산하는 곳이 있습니다. 근데 그건 잘못된 거죠. 당연히 원료곡 자체를 수매하는 거기 때문에 가공료를 미리 계산해서는 안 되죠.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제 스물다섯 가마인데 뭐가 더 유리하냐? 벼 삼천 킬로그램를 그대로 수매해서 백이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이십오 가마 해서 계산하는 게 더 유리하냐? 삼천 킬로그램를 도정을 해서 이천백육십 킬로그램 빼기 백육십이 킬로그램, 천구백구십팔 킬로그램죠. 대략 스물다섯 가마예요, 이것도. 근데 여기에는 이제 도정료가 발생하는데 아까 여기 칠십이 퍼센트라고 했잖아요. 이게 내 벼가 미질이 좋고 완전미가 많이 나와서 이 칠십이 퍼센트보다 더 높게 나온다. 그러면은 당연히 정산을 해서 계산하는 게 더 유리하죠. 만약에 칠십오 퍼센트 나온다고 한번 가정을 해서 계산해 볼까요? 도정을 했는데 칠십오 퍼센트 나왔다. 이천이백오십 킬로그램가 나옵니다. 이천이백오십 킬로그램에 도정료 아까 가마당 육 킬로그램라고 했죠? 대략 반올림 하면은 백육십구 킬로그램가 도정료가 들어갑니다. 제가 글씨를 좀 못 쓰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럼 이천이백오십 킬로그램에 백육십구 킬로그램를 뺀다. 그래 이천팔십일. 그럼 나누기 팔십 킬로그램 몇 가마 나냐? 스물여섯 가마예요. 한 가마 더 나온 거죠.
잠깐만.
도정수율이란 벼를 까서 나온 쌀의 그 중량이거든요. 그 비율 칠십오 퍼센트 정도로 나올 정도로 깨끗하면은 당연히 벼 자체로 수매를 하는 것보다 도정을 해서 정산하는 게 좀 더 유리하겠죠. 다른 품종을 예를 들면은 고시가리 같은 경우는 솔직히 칠십이 퍼센트가 나오기 좀 힘듭니다. 이제 완전미 비율이 조금 악기발이 이제 추청보다는 좀 떨어지기 때문에 칠십이 퍼센트 나오기가 힘들어서 조곡으로 수매하는 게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죠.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니까 가격을 어떻게 쳐주냐 그런 거에 따라서.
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천이백 평에서는 대략 오백만 원. 아, 내가 글씨를 너무 못 쓰는 것 같아. 오백만 원. 이 계산하기 너무 쉬워요. 왜냐면은 제가 몇 년 동안 하다 보니까 논이 많이 쓰러지고 흉년이 들거나 뭐 무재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 보통 다 평균적으로 이렇거든요. 이거는 이제 이천십팔 년 작년에 쌀값이 확 올랐잖아요. 이게 많이 오른 가격이고, 재작년 이천십칠 년 악기발해 기준 아까 이십만 원이라 했는데 이천십칠 년에는 십오만 원이었어요. 십오만 원 수매 가격이 한 가마 기준으로 김포시 도정협회 공식적인 가격으로 십오만 원 했을 때는 스물다섯 가마 곱하기 십오만 원 하면 삼백칠십오만 원이었던 거죠. 백이십오만 원 차이 나는 거죠. 엄청나게 많이 나는 거죠. 몇 퍼센트예요 이게? 한 사십삼 퍼센트 오른 거죠 여기서. 지금 오늘 천이백 평에서 수익이 얼마일지 한번 간단하게 계산을 해드렸는데, 다음 시간에 뭐 도정 수율을 계산하는 방법, 오백만 원에서 이게 순수익이 아니에요. 여기에서 작업비, 농약, 비료, 뭐 건조비, 벼베기 뭐 이런 가격 뺀 가격, 순수익을 제가 나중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논 천이백 평에서 쌀이 얼마나 나오며 그 쌀값이 어느 정도가 될지 논 천이백 평에 대한 벼 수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많이 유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쌀잘알 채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